네, 라이드TV 임성진 기자입니다. 어, 여러분은 어떤 모터사이클을 가장 좋은 모터사이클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재밌는 모터사이클이라고 할 수 있다면은 무게가 일단 가볍고 타는데 부담이 전혀 없어야겠죠? 그런 모터사이클을 오늘 시승한 것 같아요. 오늘 주인공은 야마하에서 나온 엠티 공칠입니다. 네, 일단 전반적으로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엠티 공칠은 기존에 이미 출시돼서 국내에도 많이 판매된 그런 미들급 네이키드 바이크인데요. 지금 딱 보기에도 전반적으로 많이 연식 변경되면서 디자인이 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앞부분부터 한번 보실까요? 자, 앞에 헤드라이트 부분이 좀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약간 좀 단순한 디자인이었다고 할까요? 그랬는데 약간 이렇게 밑에 카울이 이렇게 들어가거나 뭔가 약간 각진 모습으로 바뀌었어요. 약간 더 일종의 그 약간 로봇 같은 모양으로 그 상위 기종인 엠티 공구나 엠티 십구, 엠티 텐이죠. 그런 모델들처럼 좀 더 이렇게 좀 엣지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다듬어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상위 기종에 비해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헤드라이트 벌브가 아직도 이렇게 그냥 할로겐 일반 램프라서 엘이디 램프 같이 그렇게 뭐 밝고 약간 절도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는 게 조금 아쉽고요. 그 다음에 이쪽 뒤에 테일 램프 디자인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기존보다 기존에는 확실히 유선형이라서 약간 조금 멋있긴 한데 약간 여성스러우면서도 약간 좀 유기적인 모습이랄까? 약간 생명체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었는데 신형으로 바뀌면서 약간 이렇게 각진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앞이랑 디자인 그 라인이 좀 비슷하죠. 일맥상통하는 그런 약간 엣지 있는 그런 디자인을 연출하고 있고, 막상 뒤에서 봤을 때는 아마 남들이 봤을 때는 이 헤드라이트 디자인처럼 뒤에도 테일 라이트 디자인도 어떤 이 등에 램프가 들어오는 이런 모양은 약간 V자 모양으로 돼서 기존이랑 비슷해서 크게 구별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일 반가운 점은 이 시트. 시트가 사실 기존에 약간 불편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단신 라이더 같은 경우 저 정도 일반 키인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시트였어요. 왜냐면은 발착직성이 굉장히 고려가 많이 된 시트였고, 앞쪽 시트 폭이 굉장히 갸름하고, 그리고 누가 봐도 이거는 아 좀 보급형으로, 보급형이라기보다는 많은 사람들도 탈 수 있게 그렇게 대중적인 걸 많이 고려했구나 하는 디자인이었는데, 신형으로 바뀌면서 상위 기종들처럼 좀 더 투어링에 적합한 약간 좀 넉넉하고 좀 안락할 것 같은 그런 넉넉한 디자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질감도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기존 디자인은 약간 날편, 날씬하면서도 누르면 이렇게 쑥쑥 들어가는 그런 말랑말랑한 재질에 가까웠는데, 이번에 신형이 되면서 굉장히 단단한 재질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쿠션감의 특징은 이제 장거리 주행을 해도 엉덩이가 오히려 덜 불편하고, 조금 뭐라 해야지? 안정감이 있다는 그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질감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이쪽에서 보면 기존에는 앞에 굉장히 갸름했었잖아요. 좀 지나칠 정도로 갸름해서 앞으로 좀 당겨앉게 되면은 조금 엉덩이가 불편해서 꼬리뼈만 좀 닿는 그런 형상이었는데, 이번 시-, 신형 같은 경우는 그냥 대중적인 약간 스포츠 투어링 바이크 그 정도의 형상으로 조금 넉넉하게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반가운 점은 tandem 시트도 따라서 약간 넉넉해진 느낌이에요. 사이즈가 디자인적으로 그렇게 느끼는 걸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사이즈가 좀 커진 것 같거든요. 착석감도 그렇고 제가 앉아봤는데 기존에는 굉장히 좀 민망할 정도로 뒷사람이 탈 수 있을까? 뭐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지금 보면은 뭐 이 정도면은 tandem 라이딩 할 수도 있겠다. 태워 태워도 그렇게 민망하지 않은, 서로 민망하지 않은, 불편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쪽에 에어인테이크 이런 디자인이 약간 더 공격적으로 바뀌었고, 확실히 전보다는 여러 가지로 조금 더 좀 사이버틱한 그런 모습을 많이 갖췄고요. 전반적으로 볼륨감이 더 있어졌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조금 더 사이즈가 커 보이고 좀 단단해 보이는 그런 인상을 많이 갖춘 반면에, 개인적으로는 어떤 엠티 시리즈 전체 맥락이랑은 굉장히 패밀리 룩처럼 비슷해져서 장점이 있는데, 요 엠티 공칠만 가지고 있던 그런 약간 생명체 같은 약간 그런 독특한 느낌을 가졌었었는데 그런 점은 조금 잃게 된 게 아쉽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패밀리로서, 엠티 패밀리로서의 어떤 구성원으로서의 그런 디자인은 이제 더 완벽해졌는데, 엠티 공칠만 가진 그런 디자인을 약간은 포기한 것이 아닌가 하는 약간의 아쉬움도 드는 게 사실입니다. 계기판을 키면은 특이하게 키가 헤드라이트 위에 바로 붙어 있죠. 예, 보통은 뭐 이쪽이 아니면은 top bridge 위에 아니면 이쪽 탱크 앞쪽에 있는데, 엠티 공칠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이 앞에 있어서 이쪽에 어떤 굉장히 밀착감이 있죠. 이 계기판이랑 이쪽이랑 공간이 거의 비어있지가 않고, 뭐 어떻게 보면 덕분에 핸들 조향각이 좀 덜 나오는 느낌도 드는데, 핸들 조향각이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사실 제가 직접 시내에서 타보니까 조향각이 크게 크지는 않은데 불편할 정도는 아니고요. 아무튼 이런 점이 좀 독특한 점이고, 키 온을 해보면은 네, 기존이랑 같은 디자인이죠. 네, 하나씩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가운데에는 기어 포지션 램프가 있고, 그 다음에 주유계가 있고, 이 밑으로 이제 타코미터죠. 타코미터 엔진 회전수, 그 다음에 오른쪽에 속도계가 표시가 되고, 굉장히 단순한 기능인데 뭐 이렇게 굉장히 얇거든요. 계기판이 굉장히 얇은데 요, 요 초각, 초박형 계기판 안에 정보를 많이 담고 있어서 전반적으로 디자인으로도 굉장히 깔끔하고, 무엇보다도 이제 앉았을 때 앞, 앞쪽에 비추는 시야에 가리는 그런 부분이 거의 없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지금 제가 시트에 앉았거든요. 시트에 앉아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서면은, 네, 보면은 앞뒤 굉장히 휠베이스가 짧아서 그런지 뭐 경쾌한 느낌이 좀 들고, 좌우를 이렇게 흔들어 봐도 무게감이 굉장히 많이 없는 편이에요. 실제로 이 차의 무게가 건조 중량이 백육십 킬로그램대고 다 이제 달릴 준비를 완료한 차량 중량이 한 백팔십 킬로그램대로 굉장히 이제 경쟁 기종들보다도 거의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가벼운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죠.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 경량이라는 것이 엠티 공칠의 가장 큰 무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무게중심이 굉장히 또 잘 응축이 돼 있어요, 가운데로. 그래서 초심자들이나 아니면 뭐 베테랑이라도 이런 가볍고 경쾌한 바이크를 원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만족할 것 같은 그런 상이고, 발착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시트고가 그렇게 뭐 낮지도 높지도 않은 편이긴 한데 시트 형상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양쪽 발이 뭐 맘먹으면 양쪽 뒤꿈치 다까지 이렇게 내려서 닿을 수가 있어요. 근데 뭐 약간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제 키는 참고로 백칠십삼이고 이 정도면은 웬만한 라이더들은 다 편하게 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기본적으로 무게감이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부담이 없고 시내에서 타기도 굉장히 부담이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그리고 라이딩 포지션을 체크를 하자면은 기본적으로 핸들이 가까운 편이기는 한데 시트에서 굉장히 가까운 편이죠. 딱 봐도 가까이 붙어 있는데 대신 약간 핸들이 좀 양옆으로 길이가 짧은 편이에요. 넓지가 않은 거죠. 좀 좁은 편인데, 옛날 이제 스탠다드형 일본제 네이키드 바이크들이 약간 이런 형태가 많았죠. 그래서 이런 형태의 장점은 일단 차 사이나 이런 좁은 길을 빠져나가기 굉장히 수월하다는 거, 뭐 그런 장점이 또 있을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핸들을 잡아보면은 약간 상체가 앞으로 나란히 하는 것 같은 약간 그런 포지션을 가-, 갖게 됩니다. 그래서 뭐 미들급이나 그런 바이크들이 좀 이렇게 약간 공격적으로 타게 돼 있는 반면에 이 차는 약간 앞으로 나란히죠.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나란히 하는데 조금 컨트롤하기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요, 의외로. 그래서 막상 이렇게 가속을 막 해보면은 가속력에 대응하고 브레이킹에 대응하기 편한 그런 포지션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처음엔 약간 이질감이 들었는데 요즘 바이크들은 폭이 대부분 이렇게 핸들폭이 넓게 나오고 tapered handlebar를 채용을 해가지고 약간 컨트롤성을 강조하는 약간 그런 조금 이미지를 많이 갖고 있는데, 에 비해서 이 바이크는 전통적인 네이키드, 스포츠 네이키드 바이크의 어떤 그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크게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전자장비가 사실상 없죠. 네, 에이비에스, 앞뒤 에이비에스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뭐 기본적인 방향지시등이라든지 뭐 혼이나 뭐 사, 상향등, 하향등, 그 다음에 이쪽에는 셀프 스타트 버튼하고 뭐 비상등 스위치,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뭐, 뭐 딱히 탑재되어 있는 전장비가 없기 때문에 생각할 것도 없고, 뭐 티씨에스 같은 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원초적인 그런 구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사소한 얘기긴 한데 이제 보통 일제 바이크로 이런 레저용 으로 이제 라이딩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일제 일체 바이크로 뭐 거의 한 십칠 년 전 정도에 이제 바이크에 입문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일제 바이크로 입문을 해서 그런지 어떤 이런 일제 바이크를 시승을 하다 보면은 약간 굳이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몸을 뻗으면은 그 자리에 항상 뭐가 있는, 되게 당연하게 있는 그런 위치에 모든 적재적소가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예를 들면은 핸들이나 뭐 시트나 아니면 내릴 때 이렇게 사이드 스탠드를 걷어서 올리거나 내리거나 할 때도 보통 사이드 스탠드를 제가 맨날 새로운 바이크를 시승하기 때문에 사이드, 사이드 스탠드가 어디 있는지 이렇게 한번 보게 되는데, 이런 엠티 공칠 같은 경우는 확실히 그런 게 없어도 굉장히 친숙한 느낌이 많이 들고 그냥 발 뻗으면 그 위치에 스탠드가 발끝에 딱 걸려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굉장히 친숙한 구성이라는 거죠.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앉아서 시동 걸고 바로 출발하고 굉장히 일상생활에 친숙하게 누구나 언제든 탈 수 있는 그런 바이크처럼 굉장히 사용자 친화적으로 만들어졌다는 거, 그것도 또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엔진인데, 엔진은 지금 보면 씨피투라고 된 게 이제 cross plane crankshaft, 이제 이기통 두 개의 실린더를 가진 그런 이제 컨셉의 엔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이 컨셉의 특징 같은 경우는 이제 구동감이나 어떤 맥동감, 그리고 펄스감이라고 하는 어떤 이제 스로틀을 감았을 때 뒷바퀴를 치고 나가는, 바닥을 치고 나가는 그런 이제 뭐라 해야죠? 접지감이라고 할까요? 그런 느낌들이 굉장히 확실하게 느껴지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게 또 이제 특징인데, 그런 것을 다 떠나서라도 이게 배기량이 지금 실제로 이름이 엠티 공칠인데 칠백 씨씨가 안 되거든요. 안 되고 육백팔십 씨씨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상 미들급이죠. 정확히 말하면 이제 옛날에 생각했던 미들급은 육백 씨씨 전후로 이제 미들급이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지금은 칠백, 팔백, 구백 씨씨까지 있죠. 근데 이 바이크는 확실히 옛날 고전적인 미들급에 거의 가까운 그런 위치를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지 출력이 요즘 나오는 최신 바이크에 비해서 그렇게 막 특출나게 잘 나가거나 막 그렇진 않아요. 근데 그렇진 않은데 막상 타보면은 오히려 요즘 나온 최신 바이크들보다도 더 잘 나간다, 가볍다, 재밌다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게가 다른 경쟁 기종에 비해서 거의 십 킬로그램에서 이십 킬로그램 사이만큼 가벼워요, 더. 그게 굉장히 큰 수치거든요. 뭐 자동차나 이런 경우에서는 뭐 기본적으로 일 톤이 넘기 때문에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차이가 운전자한테도 와닿지 않겠지만, 바이크 같은 경우는 다 해봐야 이백 킬로그램 정도 전후인데 이 바이크 같은 경우는 거기서 이십 킬로그램가 빠진 백팔, 백팔십 킬로그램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해가 빨리 되실 거예요. 그 정도면은 뭐 이십 킬로그램면은 얼핏 상상해도 이십 킬로그램짜리 짐을 뒤에다 실느냐 마느냐의 차이라고 할 수가 있죠. 아무튼 그런 경량화의 어떤 장점 때문에 이 바이크가 주는 가속감이라는 게 훨씬 더 배로 느껴지고 가볍게 움직이고 여러 가지로 이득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모터사이클이 가져야 될 가장 기본적인 스포츠 바이크로서의 미덕이 이제 경량화인데, 이 바이크는 그런 점에서 정말 백 점 만점에 구십구 점 정도 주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경량화가 잘 돼 있고, 이게 특별히 비싸거나 고급진 그런 하이엔드 스포츠 바이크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경량화를 잘 이끌어냈다는 게 굉장히 저는 만족스러웠고, 가격이 천칠십칠만 원 정도? 천백만 원이 조금 안 되는 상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경량화를 철저하게 만들어서 어떤 재미를 이끌어냈다는 거, 그런 점을 저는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엔진음을 한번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네, 엔진음도 이제 뭐 그렇게 특이할 건 없죠. 사실 우리가 많이 들어왔던 뭐 경량 이기통 엔진들의 그런 배기음이랑 비슷한데 약간 더 정숙한 느낌? 확실히 일본제라 그런지 좀 더 정숙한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고, 지금 보면 idling이 이제 여기 천오백 알피엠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실제로 어떤 파워가 나오는 구간이 저도 이런 걸 체크를 잘 하는 편인데 굉장히 플랫합니다. 그 플랫하다는 면이 뭐냐면은 전반적으로 이 차 곡선이 그냥 이렇게 약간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는 것 같은 그런 굉장히 알기 쉬운 그런 토크 출력 곡선을 가지고 있고, 파워가 실질적으로 idling이 천오백 알피엠이라고 치면은 출발하면서 한 이천 알피엠 정도만 돼도 가속이에요. 그러니까 출발할 수 있을 정도가 됩니다라는 표현이 맞는 게 아니고 가속이 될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고도 두툼한 토크가 나옵니다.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저는 이제 저회전에서 이 엔진이 좀 이렇게 거칠게 움직이지 않고 부드럽게 가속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점을 굉장히 높게 사고 싶은데, 엔진이 그만큼 정교하게 만들어졌다는 거거든요. 어떤 토크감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출력이나 이런 거에 다루기 쉽게 만들어졌다. 저속에서도 다루기 쉽게 만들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고, 이게 이 단, 삼 단, 사 단이 돼도 이천 알피엠 이상만 되면 어떻게든 가속을 시작을 합니다. 네, 이기통 바이크들이 그게 바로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실린더가 두 개밖에 없고 피스톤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저 알피엠에서는 약간 서로 이제 보정해 줄 수 있는, 폭발을 보정해 줄 수 있는 그런 뭐 장치가 별도로 있지 않는 이상 그렇게 쉽지가 않죠. 특히 이천 알피엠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뭐 푸덕푸덕 거린다고 해야 되나요? 그러면서 약간 시동이 꺼질라 말락하면서 자연스럽게 운전자도 불안감을 느끼고 클러치를 끊게 되기 마련인데, 반사적으로 엠티 공칠의 병렬 이기통 엔진 같은 경우는 그런 불안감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도 놀랐는데, 병렬 이기통 엔진들이 조금 부드러운 면은 있어요, 브이트윈에 반해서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바이크는 무게가 또 가볍기 때문에 더욱 저 알피엠에서 어떤 무게를 안 받는 거죠. 그래서 이천 알피엠 이상만 돌면은 몇 단이 됐든 아무튼 가속을 시작하고, 이천 알피엠에서 한 오천 알피엠까지도 뭐 아무튼 버릴 수 있는 구간이 하나도 없어요. 그 힘이 빠지는 구간도 없고, 그때부터 꾸준히 가속이 시작되고, 근데 그 가속이 보통은 제가 뭐 꾸준하게 가속을 시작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도 사실 저 알피엠 사천, 오천 이하에서는 그냥 가속이 되는 정도지 이거를 재밌게 가속할 수 있을 정도로 화끈하진 않거든요, 사실. 근데 이 바이크는 굉장히 가속이 화끈합니다. 그리고 말을 하자면 이천 알피엠부터 한 육천 알피엠까지도 가속력이 굉장히 잘 나오고, 그 이후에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 실제 영역인 한 사천에서 육천 사이에서는 정말 가속력이 화끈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바이크의 가장 큰 장점은 엔진이다. 확실히 뭐 모터사이클에서 엔진이 가장 중요하긴 하죠. 근데 특히 엠티 공칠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기본적인 명제, 엔진이 강력하고 무게는 가벼울 것이라는 명제에 굉장히 잘 부합을 하고 있는 그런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평가를 많이 못 받고 있는 것 같아서 그게 좀 안타까웠죠, 옛날부터. 근데 아무튼 신형에 와서 이렇게 상품성이 여러 가지로 좋아졌어요. 뭐 어떤 시트의 푹신함이라든지, 그다음에 디자인적으로도 약간 많이 보강이 됐고, 전반적으로 상품성이 더 보강이 많이 돼서 많은 분들이 좀 이런 기본적인 모터사이클의 즐거움을 찾고 싶으시다면은 엠티 공칠은 전 굉장히 추천하고 싶어요. 이렇게 사실 겉으로 봤을 때 그래도 이게 천만 원이 넘는 바이크인데 엄청 화려하거나 막 멋있어 보이고 거대해 보이고 그런 거는 확실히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추구하신다고 하면은 다른 모델이 더 나을 수도 있겠지만 상위 기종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근데 그런 거 남들 시선보다도 나는 모터사이클 탔을 때 그 즐거움, 재미, 화끈함, 짜릿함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엠티 공칠을 꼭 하루라도 빌려서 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여태 내가 생각했던 그런 거가 많이 다르구나 라는 생각을 할 거라고 저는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심지어 오 단, 육 단에서도 굉장히 가속이 화끈하게 되는, 가볍게 가속하는, 정말 가볍게 깃털처럼 솜털처럼 가볍게 가속하는 그런 엔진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제동 시스템은 어떠냐라고 한다면 괜찮습니다. 그렇게 팍 꽂히는 그런 제동력은 아니에요. 왜냐면 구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radial mount 방식도 아니고 디스크 자체가 그렇게 크지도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굉장히 무난한 구성이라서 가볍게 나가는 거에 비해서 제동력이 칼 같다라고 말씀 못 드릴 것 같고, 대신 우리가 생각하는 정도의 상식적인 정도로 충분히 잘 서주긴 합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터사이클의 기본 미덕은 경량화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량화에서 나오는 이점이 굉장히 많이 지금 파생이 되고 있어요. 가속할 때도 훨씬 가볍다니까 훨씬 가속감을 잘 느낄 수 있고, 제동할 때도 마찬가지로 가볍다 보니까 제동이 훨씬 빨리 되고 컨트롤성이라든지 어떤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언제나 이렇게 손에 쥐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좋았고, 만약에 여기서 이 같은 출력과 이런 구성들을 가지고 무게가 한 이십 킬로그램 더 무거웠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까지 좋게 평가를 못할 것 같아요. 솔직한 마음으로 굉장히 경량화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를 또 새삼 느끼게 되는 그런 바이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다시피 앞 포크는 적립식이고 뒷 포크는 이제 이렇게 가운데 관통하는 쇼크업소버, 이제 싱글 쇼크업소버가 돼 있는데, 저도 MT-07 처음 나왔을 때 초기형 버전을 시승했을 때 약간 느꼈던 것이, 아 정말 재밌다, 정말 재밌는데 쇼바가 좀 서스가 조금 딱딱하다, 좀 불편하다, 시내에서 특히 그런 느낌을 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확실히 신형 와서는 조금 더 부드럽게 세팅이 됐습니다. 그리고 부드럽다는 것이 그냥 무작정 낭창거린다는 건 아니고 약간 더 어떤 단단하게 놓으면 쥐는 그런 느낌이 좀 더 생겼고, 뒷서스 같은 뒷쇼바 같은 경우도 상당히 제가 너무 딱딱한 거 아니냐, 다른 건 다 좋은데 서스펜션에 투자를 좀 안 한 것 같다라는 얘기를 전에 했던 적이 있었는데, 신형에서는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보완이 됐습니다. 토크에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서스펜션을 갖추고 있어서 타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불만을 가질 정도는 아니었어요. 이제는 좀 받쳐준다, 서스펜션도 받쳐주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많이 가졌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안타까운 거는 이제 앞쪽 저기 포크를 보면은 이제 조절이 전혀 안 되는 방식이고, 뒷 쇼크업저버 같은 경우는 preload 조절이 되고 텐션을 조절하는 그런 기능이 돼 있고, 이제 일자 드라이버를 통해서 이제 이렇게 돌릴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까지 세팅 가능하게 됐다는 거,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이제 기어 shift 페달을 보면은 고무로 뒤덮여 있고 굉장히 어떤 발의 촉감도 좋고요. 그리고 기어가 바뀌는 느낌이나 이런 느낌도 상당히 절도가 있고, 굉장히 일제답게 스무스하고 부드럽게, 그리고 또 절도 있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좋았고, 네, 오늘도 참 말이 길어졌는데 제가 특징이 바이크 자체가 정말 괜찮다, 어, 잘 만들었다, 개인적인 취향을 떠나서도 정말 상품성이 좋다, 뭔가 아니면은 이 모터, 모터사이클로서의 어떤 본질을 잘 가지고 있다, 그런데 사람들한테 조금 주목을 못 받는다 라고 그렇게 생각되는 제품들은 조금 리뷰를 오래 하는 편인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사람들한테 많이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는 그런 바이크고, 네, 오늘 라이드TV 시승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시승기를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이드TV 임성진이었습니다.